그렇게 많이 싸웠는데 세 마리, 세 마리 잡으면 약간 이 느낌이잖아. 우리 수비예요. 일단 수비. 아, 철부도로 그냥 바꿔볼게. 이거 철부도로 해가지고, 음, 일단 이렇게 하고 방패 안쪽에서 창도 좋은데 이거 유동 중갑대로 본진에서 요 앞에 한번 잘 우리 편이 도와줘가지고 될 수 있으면 한번 버텨보겠습니다. 수비. 아, 지금 원거리가 지금 내 둘인가 여기에? 아이코. 수비인데 철부도 상향됐다는데 한번 보죠. 어, 부족한 내 실력에서도 뭐 보이는지. 와, 지금 우리 편 다 철부도 아니야? 밑에? <laughs> 밑에 다 철부도야. 이 여자의 키를 딱 여기 애들 그 눈금 나오는 거기까지 좀 키우고 싶다 살짝. 음. 철부도 교체하고, 와, 생각하자마자 튀어나갈 생각인가요? 같이 한번 나가볼까? 근데 얘네 너무 느려. 오, 야, 문 열어 바로? 바로 연다고? 내가 만약에 역적이면 문 닫아, 닫습니다. <laughs> 네, 옛날에 한번 나갔다가 우리 편 누가 닫아가지고 싸우지 마. 우리 안 싸울 거야. 한번 휘젓고 너 그냥 들어올 거잖아. 문 닫아야지. 문 닫는다. 아, 이거 처음에 한 사람, 아, 이거, 이건 상호작용이지?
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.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.
나 나갈게. 네가 닫아. 문 연 사람이 닫아. 옛날 드라마 내가 아, 옛, 너무 옛날이라서 <laughs> 드라마 첫사랑에 그런 대사가 나오거든.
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.
유인촌 씨랑 황신혜 씨랑 있을 때 황신혜가 유인촌 꼬셔가지고 잤거든.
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.
그러니까 유인촌이 그때 술 먹었나 그랬을 거야. 뭐 그래가지고 해서 보자마자 이랬어. 어서 옷 입어. 그러니까 황신혜가 말하죠. 벗긴 사람이 입혀. 내가 아내한테 되게 자주 <laughs> 장난으로 하는 건데,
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.
여기 앞에 일단 여기 우리 쪽 무난하게 한 명 나갔는데 너무 빨리 나갔죠. 어우, 모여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잡, 잡은 건 없어. 이런 게 조금 아파. 음. 이거 데미지 들어가는 것도 무조건 잡지 못하면 점수에 포함이 안 되는 거지. 많이 때리고 그러는 게 의미가 있나? 그치? 이 자체죠. 죽이고 죽고 요거만이잖아. 그러니까 데미지를 많이 주는 게 그는, 그거는 의미가 없고 죽여야 돼 무조건. 음. 협공이라도 뭐든 꽤 많이 그래도 줬었는데. 자, 얘네는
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.
저 앞쪽에 이제 잘하는 사람들은 전부 저거지. 쌍도 말고. 쌍도가 죽었나봐. 상대적으로. 어. 거의 이제 안 보이는 느낌이야.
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.
저기 일단 대기. 얘네는 그냥 또 막 싸우지. 철부도의 제일 싫은 점, 지들이 알아서 막 움직이는 거. 좀 이렇게 고정해 놓으면 좀 박혀있으면 좋겠는데. 저게 아무리 데미지를 많이 줘도 점수에는 영향을 안 주는 입니다. 배틀 첫 판은 어, 이거, 이거 한 방 세겠다. 보였어. 건방이 힐해주면서 자, 상대편 몰려와요. 우리도 밑에 대기. 여기서 창이 참 좋은데 창이 옆에서 이렇게 은근히 계속 찔러주는. 일단 불러야 되지 않나요? 지금 상대편 많이 왔습니다. 우리도 어 전쟁 코인. 내가 그래가지고 그때 알아가지고 바꾸는 거야 경험치를. 그 전까지는 신경도 안 쓰다가 딱 그 전쟁 코인으로 바뀌면 아 경험치 다 찼구나, 이제 채워야지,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. 우리 밀고 가는데 좋지. 자, 요거는 오 여기선 조금 우리 편 덕분에 이득을 봤어요. 빼고 오 때마치 돌격시켜가지고 그나마 나쁘지 않게. 어이, 야 이거 아프다. 일단 애들 오 때마치 돌격시킨 게 다행히. 그 이거 무기를 도리깨로 바꿔가지고 돌격하는 게 맞잖아. 음, 근데 이거를 은근히 그 타이밍 맞춰서 바꿔치기 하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. 그냥, 그냥 발검 해가지고 요 상태로 싸우게. 난전일 때는 발검이고 적진지 바리케이트식으로 있을 때는 도리깨에서 돌격하라는데 이건 잘 기억하기가 힘들어.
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.
아무튼 이번에는 잘은 안 죽어가지고, 음, 오성 중에 제일 빛을 못 보던 철부도가 패치되고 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일단은 시험 때문인지
Preparing to advance.
쓰고 있습니다. 좀 전에는 우리 편 덕분에
Advancing.
피해 최소화하면서 싸울 수 있었고, 어, 이거 많다. 옵니다. 아, 일단 이 차, 창이다, 창. 다시 빼고 상대편도 요건 우리 편이 적어가지고 뒤로 빼고 싶은데, 아, 우리 편 맞나요? 잘 모르겠다. 요거는 감이 잘 안 왔어.
Put down.
여기서는 그래도 뭐 좀 싸우긴 싸웠어. 어. 뒤, 아, 우리 편 뒤에서.
Enemy battering ram
이거는 싸우다가 빼면 그냥 전멸 느낌이라서 그냥 계속 싸우게 뒀고, 여기 잘 안 보여.
Our gate has been destroyed.
아, 상대편 여기 원거리들. 오, 도망쳐, 도망쳐. 안 돼! 아, 이게 뭐야? 저기였어. 와, 다행이야. <laughs> 우리 편인 줄 알았어. 일단은, 야, 쟤네 그냥 제끼고, 어, 탈출합니다. 다행이다. 여기 열렸나요? 여기 열렸고, 일단 우리 A가 잘 지키고 있어가지고 이런 식이라면 얘네로 밑에서 상대편한테 진천내로 긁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약간 근데 원거리는 저런 데 갖다 놓으면 좀 조심스럽거든. 여기 이거 얘네를 어떻게 하면 한 방 먹이고 잘 칠 수 있을까? 좀 자, 상대 기병 올 수도 있지. 일단 여기다가 잠깐 놓고 빨리 던, 아, 저기? 여기 한번 올 수 있나요? 일단 여기 내가 한번 긁어주고 우리 애들 뒤쪽에 상대 빠집니다. 내려가자. 잠깐 내려가고 다시금 오나요? 이분 사 어쨌든 A를 먹지 못하면 전진을 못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 놓을까? 차라리? 지금 어차피 오면 쏴야 되잖아. 준비하시고 모였습니다. 쏴주고 저 상대 던지고 나도 던졌어요. 서로 같이 던졌어요. 아, 우리가 더 많이 맞았어. 가운데 있어가지고. 상대는 높아, 높은 데다가 여기 A 조금만 지어놨으면 좋겠는데. 한 번 더 던지겠습니다. 아직, 아직 시간 쿨타임 육 초. 여기 A를 조금만 더 오지. 이거, 이거 이러면 뺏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에 잘못하면. 아, 여기 우리 애들 죽겠다. 저 너무 멀리 던졌어. 못 봐가지고. 아이코, 야, 여기 <laughs> 요 자리니까 안 좋아. 지금 시간이 너무 거의 얼마 안 남아가지고 갖고 오긴 했는데 원래는 이런 데 배치하면은 안 되는 걸로 생각은 확실히 알고는 있어. 보병으로 견딥시다. 이상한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굉장히 못하거나 굉장히 잘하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. A 일단 배치기 이쪽에 상대 내려올 수밖에 없죠? 음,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도 간다. 일부러 모으는 게 아니라 신경을 안 써서 그래. 내가 거의 게임에서 일부러 신경을 안 쓰잖아, 대부분이. 자, 포석기 뒤로 빼고 정리되면 다시금 고. 일 렙당 삼십만이야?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해가지고 모르겠어. 음. 십삼 초. 그냥 채워지면 아, 채워졌구나. 이제 새로 써야지 이 느낌. 포석기 날았나요? 뭔가? 음, 그냥 나왔어. 이건 승리. 아무튼 일 대 일. 어, 주간 퀘스트 완료되고요. S. 유어 잘했다.